녹화본을 벌써 몇 번째 누르는 거야. 자, 이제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 15분? 15분이면 충분하지. 자, 보겠습니다. 이제 <clears throat> 등비수열의 합 공식 보겠습니다. 등비수열의 합. <clears throat> 자, 등비수열의 합. 자, 등비수열은 자, 첫째 항, 둘째 항 이렇게 있고 셋째 항 이렇게 있어. 그래서 이제 n번째 항 이렇게 있어. 그리고 곱하기 일정한 수, 이제 공비를 곱해 나가는 수열이지. 근데 이거를 다 이제 등비수열을 합한 걸 보고 싶었던 거야. S n번째 항까지 합을. 알겠지? 그러면 이제 등비수열의 합 공식은 어떻게 되냐? 일단 이제 이거를 외워야 돼요. R-1분의 A의 첫째 항이겠죠? R의 n제곱. 이건 항의 개수야, 알겠지? 항의 개수입니다. 잘 들어. 이거 항의 개수야. 헷갈리면 안 돼. 나중에 헷갈릴 수도 있어요. 여기가 항의 개수입니다. 임팩트를 줘야지. 항의 개수. 마이너스 1. 이렇게도 되고. 근데 공비가 2분의 0과 1 사이일 수도 있거든? 뭐 예를 들어서 2분의 1이야. 그러면 2분의 1에서 1 빼면 음수 나오잖아? 그래서 그럴 때는 뭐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여기랑 여기랑 똑같이 마이너스를 곱하면 1-r분의 a의 1-r의 n제곱. 이거는 주로 공비가 요럴 때, 공비가 0과 1 사이에 있을 때, 이럴 때는 공비가 이제 1보다 클 때 주로 많이 쓰입니다. 이렇게 공식 두 개를 아셔야 돼요. 그러면 일단 요거를 증명을 해줄게요. 왜 이런 공식이 나오는지. 아까 전에 등차수열의 합공식 증명했듯이, 자, 요것도 증명을 해줘. 이거 증명 이건 끝나잖아, 그치? 뭐 별로 어렵진 않아요. 이제 어디서 착안을 한 거냐면 수학자들이 SN은 이제 A 플러스 AR, 그 다음은 한 번 곱했고, 두 번째 항은 A 두 번, 이제 한 번 더 곱해서 쭉 곱해서 이제 n번째 항이니까 A의 R의 n-1제곱까지 곱했겠지. 그런데 <clears throat> 여기다가 좌변과 우변에다가 R을 더 곱해본 거야. 그러면 이제 얘가 R을 곱하면, 여기 R을 곱하면, 이제 여기다 R 곱하면 AR이 되겠고, 이렇게. 여기도 R을 곱하면 AR의 제곱이 되겠고, 여기다가 R을 곱하면 이제 그냥 한 칸 밀어서 쓰는 거야. 그냥 AR의 세제곱이 될 테고. 그리고 또 이제 쭉 더해서 이제 여기 또 이렇게 되고, 여기는 그러면 이제 여기다가 이제 R을 곱해서 쓰면 여기 옆에다가 써볼게. 여기다 R을 곱하시면 A의 R의 N제곱일 테고, 그럼 그 전에는 A의 R의 n-1제곱이 나왔을 테고, 여기다 곱했으면 당연하지. A의 R의 n-2제곱에다가 R 곱하면 A가 나오는 거고. 괜찮지? 이렇게 해놓은 상태에서, 그러니까 양변에다가 R을 곱한 다음에 그 변변 저기 뭐야, 더하시면 돼요. 알겠죠? 그러니까 이제 작년에 청구 같은 경우에 그러니까 등차와 등비의 몇 급수는 교육과정에서 빠졌어. 그 다음에 여기서 교육과정 외라고도 다 있고 뭐 올해 개정된 것 좀 볼게. 교과서에도 없어요. 근데 그 문제도 솔직히 등차 곱하기 등비수열 곱꼴은 똑같아요. 원리가. 공비 곱한 다음에 변변 더하고 빼보는 거거든 원래. 원리가 비슷해. 별로 어렵진 않아. 근데 아무튼 그건 나중에 얘기하고 그거 유형은 청구만 보면 돼요. 그러니까 outside 얘기는 그거는 청구만 좀 잘. 그러니까 근데 아예 그러니까 뭐 그냥 프린트를 뿌리는 게 제일 낫겠지. 거기서 내는 게. 다른 학교는 그래도 그 벗어나고 온 거는 내진 않을 것 같긴 해요. 교과서 유형 이제 좀 어느 정도 경력 있는 선생님이 맡으셨으면 좋겠다 나는. 자, 아무튼 그래서 R을 양변에다 똑같이 곱하고 이제 뭐야, 이제 변변 더하는 거야. 그 변변 더하면 여기는 이제 어떻게 돼요? 여기 1이니까 얘랑 얘랑 더하면 이제 계수끼리 더하면 R, 변변 더하면 이제 어떻게 돼? 얘랑 얘랑 더하면 R 플러스 1 그 다음에 SN 이렇게 되겠지? 아, 빼는구나. 빼야지. 참 빼야지. 쏘리 미안해. 자, 뺄게. 빼야 없어지지. 그래서 여기서 변변 빼는 거야. 얘에서 얘 빼면 1 마이너스 R에 자, SN 제곱. 그리고 빼면 얘네들이 다 사라지겠지. 이렇게. 위아래로 정확히 사라지겠지. 그래서 윗식에서 아래식을 빼면 A 빼기 A의 R의 N제곱 이렇게 되는 거고. 그럼 이제 이거를 A로 묶으면 A의 1 마이너스 R의 N제곱이 되는 거고. 괜찮죠? 그리고 양변은 이제 1-R로 나누니까 SN은 1-R분의 A의 1-R의 N제곱. 얘가 먼저 나오네, 얘가. 얘 증명 끝났으면 여기다 마이너스 똑같이 곱하면 얘가 나오겠지. 그래서 이런 공식이 있다. 그래서 등비수열 합공식은 자, 이렇게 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네. 그리고 이제 등비수열에서 자, 얘도 마찬가지로 자, 봅시다. 그 SN은 자, 정리를 하자면 이렇게 보자면 R-1분의 A에다가 R의 n제곱 마이너스 1 이렇게 곱하지. 그러면 이 수가 어떠한 계산하면 어떤 상수였을 거 아니야? 이 A라고 놔볼게. 그러면 SN식은 어떻게 되냐면 SN식은 이렇게 분배를 하면 A 곱하기 R의 n제곱 마이너스 A 이렇게 되거든. 그래서 여기가 같아. 알겠어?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SN이 예를 들어서 3 곱하기 2의 n제곱 마이너스 3이잖아? 그러면 이 수열은 내가 알아야 돼, 눈치껏. 이렇게 돼 있으면 아, 그러니까 이게 이제 역으로 치자면 이렇게 묶어버리면 이렇게 된 거거든? 그리고 요게 이 자리야, 요거야, 요거. 이렇게 된 거거든?
이해가니? 그래서 이거는 그러면 아, 요런 형태는 등비수열의 합공식이구나. 그러면 얘는 이제 뭐야? 특징이 뭐야? 얘랑 얘랑 합하면 뭐가 나오지? 0이 나오지? 0이 나옵니다. 그래서 아, 얘랑 얘랑 더하면 0이 나오고, 아, 그러면 등비수열의 합공식이구나. 그 공비가 얼마야? 여기가 공비 자리지. 여기가 공비. 그지? 아, 그러면 얘는 공비가 2고 첫째 항은 뭐죠? 여기다 1 대입하면 6 빼기 3이니까 3인 등비수열이구나. 그러면 AN식은 어떻게 쓰시면 돼? AN식은 첫째 항에다가 공비를 n-1번 곱하면 된다. 해서 이렇게 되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리고 수열의 합과 일반항 사이 관계로 해볼게요. 그 원리 원칙대로 하시면 SN이 3 곱하기 2의 n-3제곱인, <clears throat> SN 3 곱하기 2의 n제곱 마이너스 3인데 여기다가 SN-1 원리대로 하자면 이거는 이제 n이 2 이상일 때 이제 의미가 있는 거고, 그러면 이제 3 곱하기 2에 n-1제곱 이렇게 바뀌겠지. n자리가 바뀌겠지. 이렇게. 괜찮지? 그죠? 그러면 이제 여기서 빼보자. 이제 변변 빼면 얘에서 얘 빼면 AN식이고 빼면 이건 사라지고. 괜찮죠? 자, 여기 뺄셈을 어떻게 처리할 거냐면 잘 봐. 위에는 3 곱하기 2의 n제곱이고 여기 2의 마이너스 1제곱은 2분의 1로 나가겠지. 역수니까. 그럼 2분의 얼마? 2분의 3의 2의 n제곱이니까 <clears throat> 아니면 그래. 아니면 이렇게 하자. 이거 정리해서 다시 리마인드 하느니 차라리 이렇게 하자. 여기다가 여기다가 여기서 2에 n-1제곱이라 쓰고 여기다가 2를 곱해주자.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원래 식과 똑같지. 그러면 얘랑 얘랑 곱하면 어떻게 되지? 6 곱하기 2의 n-1제곱이지? 그러면 얘는 3 곱하기 2의 n-1제곱이니까 이제 위에서 아래 빼면 어떻게 돼? 3 곱하기 2의 n-1제곱이지? 그래서 아까 전에 이 식이랑 똑같은 거야. 아까 전에 여기 첫째 항이 3이고 공비가 2니까 3 곱하기 2의 n-1제곱이었잖아. 일반항이. 이렇게 나오는 거고. 근데 단 얘는 2 이상일 때만 존재하는 거야. 쓸 수 있는 거야. 등비수열이. 맞지? 그럼 첫째 항은 어떻게 해줬지? 첫째 항은 따로 구해줬지. S1이랑. 그럼 여기 1 대입하면 얼마지? 1 대입하면 똑같이 3 나오지? 아, 그러면 이렇게 되는구나. 근데 어차피 여기다 1 대입해도 3 나오지. 아, 그러니까 얘랑 얘랑 합했을 때 0이 나오면 첫째 항부터 등비수열을 이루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 아까 전에는 상수항이 없었어야 이제 등비수열을 이루지. 첫째 항, 아니, 등차수열을 이루지. 그죠? 그런데 <clears throat> 아까 전이랑 원리는 똑같아요. SN이 3 곱하기 2의 n-1제곱, 아니 뭐라는 거야? 2의 n제곱 마이너스 3인데 지금 합하면 딱 0이 나오니까, 얘네 둘이 합하면 딱 0이 나오니까, 아, 공비는 얼마고? 2고 첫째 항이 3이 등비수열이구나. 첫째 항부터 이렇게 깔끔하게 되는데 합해서 0이 안 나와. 예를 들어서 2가 나왔어. 그지? 2가 나왔어. 그럼 이제 어떤 상황이냐? 또 첫째 항에다가 원래 여기가 마이너스 3이어야 되지? 그럼 지금 플러스 1 했다는 소리잖아. 그러면 첫째 항에다가 1을 더한 거야. 첫째 항에다가만. 얘가 증명을 해볼게. 실제로 증명을 해볼게. 잘 봐. 원래 봐봐. 원래 마이너스 3이었잖아? 마이너스 3이었지. 그러면 요런 수열이잖아. 저기 뭐야. 첫째 항 3이고, 그럼 공비가 2니까 6이고, 그 다음에 10이고, 맞냐? 6, 2, 12, 24 이렇게 나갈 거 아니야. 맞지? 그러면 여기 1 대입해봐. 그럼 1 대입하면 첫째 항 3, 2 대입하면 3, 4, 12에다가, 2 대입하면 4, 3, 12에다가 9지. 그러면 S2가 9니까 여기까지 가면 9 나오는 거 맞지? 그 다음에 3 대입하면 3, 8에 24에서 3 빼니까 여기서 3 대입하면 3, 8에 24에서 3 빼니까 21, 여기까지 더하면 21 나오는 거 맞지? 딱딱 정확하게 나온다고. 그 항까지 합이. 근데 여기다가 만약에 합이 마이너스 2야. 이거, 여기가 좀 이상해. 원래 마이너스 3이어야 되는데 여기 플러스 1 해놓은 거지. 여기 원래 마이너스 3이어야 되는데 여기가 마이너스 2여야 됐다는 거는 원래 첫째 항이 에다가 1을 여기 맨 뒤에다가 1을 더해 놓은 거야. 얘가? 그러면 원래 나와야 되는 합보다 1씩 더 크게 나온다는 거는 여기가 지금 여기다가 1만 더해 놓은 거야. 이해가지? 아, 실제로 봐봐. 여기다 1 대입해봐. 1 대입하면 얼마 나오니? 1 대입하면 602니까 4 나오잖아. 첫째 항이 4가 나와버리는 거야. 원래 3 나와야 되는데. 이해가죠? 그리고 나서 이제 여기 이제 첫째 항이 4야. 그럼 이제 2 대입해봐. 여기다 2 대입하면 3, 4, 12에서 2 빼니까 10. 그거 봐. 여기까지 4, 6 다음에 10 나오잖아.
그리고 3 대입하면 8, 3, 24, 22. 거봐, 여기 딱 더하면 22 나오잖아. 그러니까 둘째 항부터는 원래 등비수열 잘 나오는 게 맞아. 첫째 항만 건드는 거야. 그래서 여기 합이 0이 안 나오면 아, 둘째 항부터 등비수열을 이루는구나. 이렇게 아시면 돼요. 이거는 아는 학생은 많진 않아. 왜냐면 교과서에 없는 내용이니까. 근데 혹시 몰라서 정리를 해드렸어요. 그러면 너네는 뭐가 제일 잘 나오냐? 당연히 레귤러가 잘 나오겠죠. 이렇게 2의 n제곱 마이너스 n 이게 잘 나오고 상수 없으니까 첫째 항부터 공비 얼마, 등차 얼마, 등차 얼마? 아니 공차 4. 공차 4. 첫째 항 얼마? 1. 끝. 이게 끝이야. 원래 상수 없는 게 제일 많이 나와요. 그리고 만약에 SN이 자 2의 3의 n제곱 마이너스 2다. 거봐, 여기 합하면 뭐야, 0이야. 이게 원래 뭐냐? 2의 3의 n제곱 마이너스 1. 원리가 뭐냐? r 마이너스 1분의 a에 r의 n제곱 마이너스 1인데 여기가 지금 2라는 거거든. r이 3이고. 이해 가시죠? 아, 그러면 이런 수열이야. 수열이 합이구나. 그럼 이 수열은 이제 합이 어떤 거다? 딱 이쁘게 0이 나왔으니까 공비가 얼마고? 3이고. 첫째 항은 여기다 1 대입하면 되잖아. 3이 6에서 4. 아, 그럼 이 수열은 첫째 항부터 4 곱하기 3의 n-1, 아, 저기 뭐야, 등비 수열을 이루는 수열이구나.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야. 아시겠죠? 합공식, 일반항 사이의 관계도 다 보여준 거야. 이해가지? 그래서 그것도 수열합과 일반항상 이렇게 할 줄도 알아야 돼. 이렇게 2 곱하기 3의 n-1제곱 곱해서 이제 윗식에서 아래식 빼서 단 n이 2보다 클 때 이렇게 존재하는 거고, 얘 사라지고 여기 마이너스 1 여기다가 이제 3 곱하면 6. 그래서 4 곱하기 뭐가 똑같이 나오잖아. 첫째 항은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는 거 아시겠죠? 그리고 이게 이제 어떻게 의의가 있는지 다 했어요. 다 정리 끝났고 나 오늘 빠짐없이 잘했고 진짜 다음 시간부터는 쓸데없는 소리 안 할게요. 그죠? 네. 제가 교만해서 그래요. 교만해서. 아니 나는 딴 얘기하는 게 너네들 피곤할까봐 피로도를 조금 완화하기 위해서 가끔씩 딴 얘기를 하는데, 그지? 어? 얼마나 공부하면 얼마나 짜증날게요. 그래서 지금 등비수열도 중요한 내용은 웬만큼 다 했고요. 다음 시간에 원리합계 좀 하면 될 것 같고, 자, 250쪽 펴봐. 250쪽 갈 거야. 250쪽 잠깐 펴봐. 자, 250쪽 피셨죠?
네, 피셨죠? 네. 그래서 일단 요거 이제 등비수열의 합공식 이렇게 돼 있고, 자, 이제 SN이 자, A 곱하기 R의 n제곱 마이너스 A 꼴 얘의 합과 합이 이제 0이다. 요 사실 알 수 있는 거야. 그래서 객관식 단답형이면 굳이 이거 뭐야 뭐 n 이거 막 바꿔서 할 필요 없고 요거 보면 바로 파악 가능하지? 막 SN에서 SN- 이렇게 막 빼서 정리할 시간 아낄 수가 있잖아. 그래서 객관식 단답형일 때 1번 같은 경우는 자, 보니까 SN이 어떻게 돼 있냐? SN이 어떻게 돼 있죠? 자, 그치? 얘는 어떻게 놨어? 그러니까 올해 개정해놨네. 4 곱하기 어떻게 돼 있지? 4 곱하기 어떻게 돼 있죠? 4의 n제곱 마이너스 2네? 야, 얘 원래 뭐 해야 되지? 마이너스 4 해야 되지. 원래 이러한 수열인데 거기다가 원래는 이래야 돼. 근데 거기다가 얼마 더해놓은 거지? 2. 그럼 첫째 항만 2 더해놓은 거야. 그러니까 첫째 항 얼마야? 거의 A1 첫째는 해놨네? 그러면 저기 뭐야? 지금 여기다 2를 더해놓은 거야. 요식이 된 거야. 그럼 첫째 항 실제로 여기다 1 대입하면 얼마야? 1 대입하면 첫째 항? 14. 그냥 14 이렇게 되는 거고. 그럼 얘는 이제 2를 더했다 하더라도 둘째 항부터는 정상적으로 등비수열 이루죠? 그래서 원래 정상적인 거 파악을 해보자. 그러면 원래는 첫째 항이 얼마야 되지? 원래 첫째 항 12고 맞죠? 원래 첫째 항이 10이고 공비가 얼마인? 4인 등비 수열이잖아요. 그러면 네 번째 항은 어떻게 되지? 네 번째 항은 첫째 항에다가 봉4를 몇 번 곱해야죠? 세제곱 곱해야 되겠죠. 그래서 얘가 이제 64 곱하기 이제 뭐야? 왜는 왜 이렇게 했냐? 아무튼 64 곱하기 11을 해보자. 왜 이렇게 숫자가 커? 128, 그 다음에 64, 그러면 768. 그래서 768에다가 이제 뭐야? A1이 14잖아? 14 더하니까 782 이렇게 나왔던 거야. 그래서 이거는 굉장히 독특한 건데 그냥 넣어버렸어요. 이게 상수항, 이게 딱 안 맞아 떨어지는 것부터 넣어놔봤어요. 1번에. 2번은 딱 맞죠? 2번은 어떻게 돼 있지? SN은 1 곱하기 5의 n제곱 마이너스 1이야. 그치? 딱 여기 0이 나오지? 아, 첫째 항부터 등비수열이구나. 공비는 얼마? 5고 첫째 항은 얼마? 일단 1 대입하면 4. 그러면 몇 번째 100이 나오니? 그러면 일반항 써보자. AN은 4 곱하기 5의 n-1제곱이지. 그죠? 그러면 이제 얘가 100이 나와야 된다. 그럼 K가 AK야. 그럼 4 곱하기 5에 K-1제곱이 얼마 나와야 돼? 100이 나오셔야 된대. 그러면 여기가 25여야 되잖아. 그 2제곱이어야 되니까 K 값이 얼마? 3 이렇게 나온다면 된 거지. 객관식 단답형이면. 근데 서술형이라고 하면 이거 여기서 바로 이렇게 가면 안 되고 또 해주셔야 돼. 이렇게. 직접.
뭐 별로 어려운 건 아닌데. 그래서 이렇게 이해하시면 깔끔하시다. 그러면 저기 580번 봐봐. 첫 장부터 등비수열을 이룬다는 상수 K값 구하래. 그럼 K값 얼마? 580번에 첫 장부터 등비수열을 이루어야 된대. 그럼 K값 얼마면 되죠? 이렇게 하고 넘어가시면 돼요. 객관식 단답형이면. 서술형은 안 하시고 그렇게. 이해가시죠? 그래요. 그러면 선생님이 오늘 12시 살짝 5분 넘었는데, 그죠? 네. 미안하고요. 네, 아무튼. 자, 그래서 오늘 등차수열과 등비수열의 일반항, 합공식, 그 다음에 수열의 합과 일반항 사이의 관계, 상수항이 있는 경우 없는 경우, 정석, 야매 다 했고 등차중항 했고, 그래서 등차수열과 등비수열 금요일날 특강 시간에 와서 문제 싹 다 풀고 뭐 격가지 4개 하고, 그리고 금요일날 시그마까지 한번 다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요일까지 알겠죠? 네, 이번 주 금요일날 시그마까지 다 마무리할게요. 네, 고생했고, 자, 금요일날 봅시다.